아, 영상이 떴네요. 30초짜리로 해서 영상이 하나 떴네. 아예 제목도 보면은 승리의 여신 니케 에반게리온 콜라보 이런 식으로 이름이 아예 떴네. 신지가 안 나와서라고 메인에 남캐 얼굴을 올릴 필요가 없다는 <laughs> 것 아닐까?
신지와 펜펜을 니케로 출시하라.
솔직히 신지는 나온 재미는 있는데 나와서 니케 스토리에서 도망치면 안 돼 한마디 딱 해주고 하면 되잖아. 어? 지상을 탈환하기 위해서 도망치면 안 된다. 콜라보 뭐야? 콜라보 확정 안내 30분 전에 확정 안내 떴고 방금 전에 이벤트도 떴네요. 아니 근데 진지하게 미사토가 이쁜데 왜 미사토를 안 쓰지? 아니 살짝 그림체가 보면 얼굴이 좀 큰 느낌이야 얘네들은. 근데 미사토는 딱히 그런 느낌이 좀 안 들어. 뭐 옷 걸치고 있어서 그런 건지. 얘 뭐 나중에 나온 애라는데 난 얘 몰라. 내가 아는 포스 칠드런은 남자애야. 그러니까 극장판에 나중에 나왔대. 나는 얘, 난 쟤 몰라. 아니, 그리고 그거를 제외하더라도 미사토가 난 제일 이쁘게 나온 것 같은데 뭔가? 왜 그런지를 모르겠네. 이 느낌이 좀 그러네. 애초에 미사토 인기도 장난이 아니었다. 이 친구는 거기다가 진지하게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빨간 뿔테를 씌우고 인기가 있기가 쉽지 않거든요. 이런 안경은 메이저한 취향이 되기에는 매우 매니악하다라고 생각해. 나 안경파인데 안경은 이쁘게 씌워야지 안경이다. 이 이상한 거 씌우면 안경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나는. 얘도 똑같아. 그렇게 이쁜 안경 아니야. 어? 내가 인정하는 이쁜 안경. 코제키 우이씨. 아니 안경이라 함은 씌웠을 때 매력이 배가가 돼야 되는 법이에요. 하이씨, 매력을 갉아먹는 걸 안경이라고 할 수 있나? 본체의 매력을 끌어올리지 못하는 액세서리는 잘못된 액세서리야. 별로면 안 사면 돼. 안 사면 돼요. 솔직히 안 사도 돼. 그 사람들 안 산다고 해가지고 이번에 콜라보가 그래서 매출이 안 나올까? 아니, 졸라 나올 것 같은데. 아마 잘 되면은 시프트업에서도 기사를 내거나 뭐 그런 거를 하겠죠. 애초에 에반게리온을 선택한 이유는 단순하게 생각해. 글로벌을 다 보고 하는 거야. 글로벌을 다 보고. 뭐 86 이런 거 얘기하는 사람 있던데 글로벌을 다 봤을 때 86의 인지도거나 뭐 이런저런 게 뭐 얼마나 된다고 콜라보 할 만하냐 했을 때 난 86 진지하게 콜라보 할 만하다고는 생각 안 해. 나도 애니 다 봤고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하는데 메이저가 아닙니다. 그 친구는. 일본이랑 북미는 좋아함이라 그러는데 한국도 좋아하는 사람은 충분히 좋아해. 싫어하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지금 계속 나오니까 한국은 존나 싫어해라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 그거는 한국 매출까지 한번 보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니까 싫어할 수는 있는데 나는 호들갑이라고 생각하는 게 그 정도로 못 나왔나? 솔직히 그 정도로 못 나왔으면 나도 야랄함. 오히려 그 정도로 못 나오면요 일본에서 지랄 해줄 겁니다. 에반게리온 팬층들이 이상하게 나왔다고 생각하면 그쪽에서 지랄을 할 수밖에 없어. 아니 씨발 내 에반게리온이, 내 에바가, 내 아스카가, 내 레이가 이러면서 알아서 지랄을 해줄 거기 때문에 진짜로 안 나왔으면 거기서 지랄할 거니까 기다려봐. 지금은 좀 있어 이런 것들이. 근데 조상님입니다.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아는 그 쫄쫄이들의 조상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전에도 쫄쫄이 복장이 있었을 수는 있는데 이게 굉장히 메이저하게 끌어올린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생각해봐. 이거 아니면 교복이에요. 개쩔죠? <laughs> 그냥 그래놓고 했던 그거야. 얘네들이 인기가 없을 수가 없었다고. 그리고 보면 니케식으로 가면 여기에서 당연히 볼륨감을 더 줘야 되는데 그냥 원본 따라가는 거를 선택했네. 원본은 이제 slender니까. 야, 근데 저 당시에는 저 정도면 slender긴 해도 큰 편이었는데 적당히 큰 편으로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어저께 에게리 샤비 뒤질래. 에게리, 아 진짜 에게리는 좀 개바지. 에바도 아니고 에반도 아니고 에게리. 아, 야, 에반온까지는 그래도 머리라도 굴린 느낌이 나잖아. 에게리는 누가 봐도 이 새끼는 인간의 악의를 실감할 수 있는 씨바 굳이 머리를 굴려서 에게리 뒤질래? 이런 느낌의 차이가 있어요. 에게리 죽이고 싶다 정말. 에게리는 아닌데. 확정된 거 일본 반응 한번 볼까? 일본은요? 아니 좋지 당연. <laughs> 그래 미사토! 미사토 맞다니까! 얘네들 지금 미사토를 제일 잘 뽑았어. 나는 왜 미사토 얘기를 하냐면 원래 미사토 좋아한 거 플러스 미사토가 제일 이쁘게 나온 것 같아. 소신발언. 미사토가 제일 이쁘게 나왔다. 유튜브 한번 반응 볼까 그래? 그러면 한국어로 번역. 진짜로 에바랑 콜라보였냐? 어쨌든 gatekeeper. 그렇게 말하면 라미엘이 지하에 구멍을 뚫는 장면이 있었지. 그냥 이거지. 이거. 걔가 포지트론 라이플 맞고 뒤지는 애가 밑에까지 뚫는 것까지 다 했나? 많은 신인 지휘관이 니케를 시작해 주었으면 한다. 요런 거 많이 노리는 것 같은데. 암만 해도 엄청 유명하다 보니까 이번 거는 확실히 신규 유입을 좀 염두에 둔 콜라보 같아. 그러니까 한국이랑 반응이 다를 수밖에 없어 여긴. 예, 다들 예상한 대로 아스카레이는 저렇게 나와야죠. 플러그 슈트가 흔들리는 거야? 그게 중요한 건 이거죠. 흔들리나? 피치수 흔들림 늘어날 것 같아. 이쪽은 그냥 좋아할 수밖에 없어. 에바 콜라보. 즉 미사토 씨와 신지군의 언더리가 흔들린다. 아니 신지는 싫은데 미사토는 좀 어떻게 안 되겠니? 게이게이야 이건 아니라고 생각해. 화이트의 아크의 전체 전력을 사용하여 포지트론 소총을 쥐고 싶다. 아, 좀 뽕차게 해주라. 옛날 같은 그 느낌 나게. 에바가 돌격 소총을 쏜다면 알지만 아스카들이 맨몸으로 싸우는 것은 위화감밖에 없지. 그렇긴 하지. 하지만 어쩌겠어요. 쏴야죠. 진짜 카요 thank you. Gatekeeper. 아크가 정전이라. 야시마 작전 다 그냥 정전하자마자 어? 어? 그거야? 그거야? 스토리 파트가 풀 보이스라면. 아, 형태형 해주라. 한번 해주라. 대형 콜라보라 했잖아. 대형 콜라보.
대형 콜라보면 하잖아. 야, 오랜만에 진짜 아스카의 표독스러운 목소리와 레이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나? 얘네들은 돈이 많아서 돈 문제는 안 돼. 아니 오히려 그 정도 투자를 해줘야 영감님들 척추가 서지. 척추가 서야 풀코강을 하지. 아니 그렇소.
풀 보이스 할지도 모르지만 걱정인 건 리제로 애들 한글 더빙이었는데 아스카는 한글을 쓸까 일어를 할까?
저는 그냥 일본어로 보려고요. 에반게리온을 어떻게 한글로 못 봐요 저는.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 때 한국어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한국어를 만약에 본다면 너무 위화감이 심할 것 같아. 캐릭터는 파일럿 3명으로 좋기 때문에 버스트 스킬에 미사토 목소리가 나오면 좋다. 이런 것도 괜찮겠네. 어차피 미사토가 오더 같은 거 내리는 것도 가능하니까. 이쪽은 그냥 반응이 좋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에바야. 역시 에바였는지 어떻게 랩처랑 싸워? 난 파산했어요. 미사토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고녀야 이 댓글 보는 거 알고 있다. 뭔 소리고. 굳이 거기서 한글로 적지 마라. 그냥 안 좋을 수가 없다. 진짜 반응이 안 좋을 수가 없어. 어라, 신지가 없다. 이카리 신지짱은 소녀이기 때문에 <laughs> 재밌지 않습니다. 뭐래.
영미 글로벌 쪽 반응 어떠나요?
글로벌 쪽 반응이요? 일단 뭐 일본 니케만 이걸 봤는데 이쪽에 영어로 돼 있는 것도 올라오는데 나쁘진 않은데요? 한번 볼까요? 그래, 그냥 아스카 레이라는 투탑 있는 그냥 하면 되는 곳이야 여긴. 사령관 레이 둘 다 레이스 시간. 아니 빨간 눈에 저 사람, 응? 그 학생 말이야, 응? 아니 내 말은 판권을 갖고 있는 거 말이야, 응? 신경 쓰지 마. 니케 신지에 탑승하세요. 니케 신지 신지 니케에 탑승하세요. 진짜 한국만 그런데요? 진지하게 한국만 그런 것 같은데요. 사람들이 엄청나게 불탔다라고 하는데 이제는 게임사들 어느 정도 추정 성적을 볼 수 있는데 보면은 별 영향이 없거든. 결과로 보여주면 좀 이야기가 달라지죠. 그냥 여기까지만 봐도 반응은 충분히 알 수 있지 않나? 축제인데? 그러니까 다 축제야. <laughs> 그냥 기본적으로 니케가 잘 되는 게 싫은가 봐. 그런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실제로 본인이 생각하기에는 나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억까로 근들갑 떠는 사람들의 의견이 너무 앞에 있어. 그냥 그 사람들이 좋아요 많이 받고 이러니까 결국 계속 뭐가 이렇게 올라오고는 있네요. 1시간 전에 올라온 거 지금 46만 조회수. 댓글 200, 한 300개. 국내 쪽을 가도 보면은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하는데 싫어하는 사람들은 또 있기는 할 거야. 마음에 안 들면 안 뽑으면 그만 아니면 왜 이리 화내지 사람들? 그러니까 그 태도가 마음에 안 드는 거잖아. 재밌어 하지 말라고! 좋아하지 말라고! 이게 그냥 싫은 거야. 싫어하세요. 우린 좋아할게요. 우리 선 긋고 넘어오지 맙시다.
아니 실제로 커뮤니티가 엄청나게 싫어했는데 싫어한 만큼 결과가 나오면 그때는 귀 기울여 들으면 되죠. 이 사람들도 자기들은 싫다 그랬는데 이제 결과를 봐야 되는 상황이 왔잖아. 아 근데 이벤트도 좀 스토리 잘 났으면 좋겠는 게 계속 그 야시마 작전? 저거 포지트론 라이플 저걸로 계속 홍보를 하고 있잖아. 저걸로 계속 홍보를 하고 있다고 한다면은 좀 그래도 알맹이가 있는 이벤트 스토리가 잘 나왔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어쨌든 싫으면 싫어하면 돼. 좋아하면 좋아하면 돼. 근데 난 좋아. <laughs> 그냥 결론은 이거예요. 난 좋아. 뭐 그 정도 얘기하려 그랬어.